경찰 배지는 경찰관의 신분과 권한을 나타내는 상징물입니다. 보통 경찰 배지에는 국가문장 또는 국가상징물, 경찰기관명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경찰 배지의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신분 확인. 경찰 배지는 경찰관의 공식적인 신분을 확인하는 데 사용됩니다. 경찰관이 수사 또는 사건 처리를 할 때 경찰 배지를 보여주어 본인이 법 집행관임을 밝히게 됩니다. 이는 시민들이 경찰관의 신분을 신뢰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 권한 상징. 경찰 배지는 경찰관의 권한을 상징합니다. 경찰관은 법을 집행하고 범죄를 예방하며 시민들을 보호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경찰 배지는 이러한 권한을 나타내주는 중요한 상징물입니다. 삼. 단결과 팀워크. 경찰 배지는 경찰기관 내에서 단결과 팀워크를 상징합니다. 동일한 배지를 가진 경찰관들은 서로 협력하고 서로를 지원하게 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경찰기관은 더 효과적으로 법 집행 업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사. 존경과 신뢰. 경찰 배지는 시민들로부터 존경과 신뢰를 얻기 위한 상징입니다. 경찰관은 배지를 통해 자신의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겠다는 약속을 전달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시민들은 경찰기관과 그들의 역할에 대한 신뢰를 가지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경찰 배지는 경찰관의 신분과 권한을 나타내는 상징물로 경찰기관과 경찰관들의 단결, 존경, 신뢰를 상징합니다. 이를 통해 경찰기관은 법 집행 업무를 수행하고 시민들을 보호하는 책임을 다합니다. 당신 가슴에 있는 배지는 당신의 심장입니다.